돈 보고 결혼하면 행복할 줄 알았죠. 근데 진짜 그렇게만 되는 건 아니었습니다. 처음엔 좋았다고 합니다. 돈 많고 말도 잘하고 든든하니까요. 그런데 결혼하고 나면 많이 달라졌다고 합니다. 이 집 우리 집에서 해준 거야. 너는 내가 먹여 살리고 있는 거야. 생활비 다 내가 주잖아. 이런 말들이 하나씩 나옵니다. 이렇게 좋은 집에서 살게 해주는데 뭐가 불만이야? 너 일 안 해도 되잖아. 근데 내가 애까지 봐야 돼? 내가 집안일도 알아야 되겠어? 그리고 남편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 나 돈 보고 결혼했잖아. 문제는 이런 남편들이 유책행위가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바람도 안 피고 술 문제도 없고 폭력도 없습니다. 심지어 집에도 일찍 들어옵니다. 아내는 이제 평범한 삶을 꿈꿉니다. 그냥 자신을 사랑해주고 아이들과 놀아주는 남편. 하지만 현실적으로 지금의 부유함을 버리기는 어렵습니다. 결국 그냥 참고 사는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에 이르게 됩니다. 제일 안타까운 건 이제 아내가 사랑받고 싶다는 감정을 참지 못할 때입니다. 동호회나 모임에 나가서 다른 남자를 만나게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런데 남편은 모를 것 같죠. 성공한 사람들은 그만큼의 집요함이 있습니다. 증거를 다 모아둡니다. 그리고 아내가 외도한 사실이 드러나는 순간 상황은 완전히 뒤바뀝니다. 아내는 유책 배우자가 되어버리고 이혼은커녕 재산 분할이나 양육권도 포기하라는 압박을 받게 됩니다. 그게 싫으면 그냥 노비처럼 살라는 말까지 듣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게 가장 최악의 결말입니다. 물론 돈이 많으면 없는 것보다 좋습니다. 대신 이런 부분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인생의 방향에 대해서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